조져! 조져! 이걸 꼭 가져야 돼요. 공사업체에서 다 물어내는 수가 있습니다. 더나은설비 이현수입니다. 저희는 오늘 지식산업센터 건물에 왔어요. 일 층에 세 개 호실이 한 회사가 쓴다 그러는데 이쪽에 이제 팬코일이죠. 이 에프씨유의 지금 계량기가 없어가지고 신설하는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계량기는 적산열량계라 그러죠. 우짜! 이게 무겁네, 씨. 들어가는 양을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온도를 체크하고 여기 나오는 온도를 체크를 해가지고 이게 계산을 해요. 메가와트 칼로리 엠더블유에이치 값으로 전달이 되는 건데 이 조그만한 기계가 이걸 어떻게 계산하는지 완벽하게 이해는 하지 못했습니다. 지역난방공사에서 기가칼로리 값으로 청구를 하기 때문에 저희 열량계를 많이 설치를 해요. 옛날에는 그냥 돌아가는 톤 단위 유량계를 많이 설치했는데 지금은 이 적산열량계를 설치를 하게 돼 있고 원격 검침이에요. 피씨에서 검침할 수 있게 피에스테크 거고요. 이제 유일하게 이제 디지털 계량기가 오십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게 피에스테크 회사밖에 없습니다. 에이에스도 빠르고 점유율이 제일 높지 않나 싶습니다. 피에스테크 거를 조금 추천을 드리고, 이제 설비적인 부분은 저 위에 오십 밀리미터 에스유 파이프가 있는데 절단을 한 다음에 열량계를 설치하고, 이제 온도 값을 계산을 해야 되니까 나오는 쪽에 센서 포켓, 그리고 이쪽 전기 계량기까지 선을 날려야 돼요. 그런 다음에 모뎀 쪽에 결선을 해야지만 방제실에서 이제 검침이 되기 때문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통신선 포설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고 계량기를 설치를 하는 것까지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UTP 선을 쪽으로 지금 넘기고 있고요. 배관은 이쪽을 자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통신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씨디관 통해서 넘긴 다음에 지금 일로 이제 선을 뺄라 그러고, 메인관이에요. 여기가 공급, 여기가 환수. 에스유 파이프, 수 파이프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일단은 조금 그라인더로 날려가지고 이제 물을 뺀 다음에 앞뒤로 이제 밸브를 만들 거고, 그 다음에 계량기, 포켓 센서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천정 작업이라 좀 고되기는 하네요. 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이스. 다시 피트실 가서 보니까 왼쪽 이제 환수관이라서 요거를 먼저 잘라서 물을 빼보겠습니다. 네, 보온재를 뺏기고 있습니다. 여름에 결로가 엄청 발생돼요. 이렇게 발포 처리를 해야 되고, 이따가 저희는 계량기 쪽에는 랩까지 좀 씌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이거 잘 해놨어. 이거 뜯기 힘들게. 배관을 잘라보겠습니다. 물을 뺄 용도니까 여기를 그냥 커팅. 얼마 안 나오네? 공급 자를게. 오케이. 조금 기다렸다가 물 좀 빠진 다음에 이제 작업을 마저 진행할게요. 근처에 하수구가 없어가지고 에어컨 펌프를 이용해가지고 쫙 끝에 있는 화장실까지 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 사이에 통신선 작업을 조금 진행을 하고, 우리 선을 지금 이쪽으로 뺐네요. 이따가 여기다가 맞물린 다음에 통신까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물이 어느 정도 빠졌고 밸브를 하나씩 달아야 되니까 배관 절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턴이 좀 나오구나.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급 쪽. 이 면이 반질반질해야 돼요. 여기 이제 밸브들이 들어갈 건데 거칠거칠하거나 그러면 마킹이 들어가서 찢어지거든요. 이 밸브가 놀랍게도 한 개당 십만 원입니다. 좀 넘나? 이거 하나 날리면 돈 날라가는 거죠. 요 면을 이제 반질반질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저는 오늘 초경날을 준비를 했고요. 면치기라고 그러죠. 좀 갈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 이제 밸브를 꽂고 이거 눌러주고 조져! 조져! 오케이. 눌러줄래? 어, 그치. 조져! 오케이. 이쪽에는 감온 센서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쪽을 다시 잘라서 이쪽에 배관을 이렇게 연결하는 걸로. 전용 테이프로 붙이는 이유는 반듯하게 자르려는 목적이거든요. 조져! 지금 밑에서 배관을 자를 때는 이 전용 커팅기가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나이스. 아주 얘 먼저 들어갈게. 조져! 오케이. 오케이. 요게 이제 온도 센서인데 들어오는 쪽은 유량을 여기서 측정을 하고, 얘가 이제 들어오는 온도, 얘가 이제 백을 하는 온도 측정해야 돼가지고 이걸 꼭 가져야 돼요. 이걸 빠졌다 이러면은 비용 폭탄 맞는 거기 때문에 공사업체에서 다 물어내는 수가 있습니다. 절대 빠지면 안 돼, 이거. 공급 쪽 물 틀어보자. 물 새는지 이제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얘는 됐고, 프로펠러가 잘 도는지 확인하고 이제 결로가 막 발생되기 시작을 해요. 랩을 싸고 발포 작업 다시 한 다음에 여기 현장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치가 잘 올라가는데 계속 한번 봐볼게요. 이게 결로가 되게 심해요. 그래서 잘 싸야 돼.
랩을 이렇게 촘촘하게 싼 다음에 고무 발포로 이제 덮어야 됩니다. 결로 때문에 물 떨어지는 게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이 에프씨유는 이제 결로가 좀 관건인 것 같아요. 시간 좀 걸리고 손 많이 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해야 돼. 랩이랑 발포는 쌌고 보온재를 쌉니다. 손이 되게 오래 갑니다, 이게. 천장 위에서 설비 부분은 다 끝났습니다. 계량기를 설치를 했는데 이렇게 보이게끔 만들어놨고, 포켓은 잘 감아줘야 돼요. 빠지지 않게. 보온 테이프랑 이제 발포 작업 다 했고, 이 정도 해도 결로 생길 수 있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되고, 이제 밑에 전산을 보러 방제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금방 작업한 호실이고, 여기 에프씨유의 아까 숫자 위에 있던 계량기 정상으로 이제 아, 네. 예, 맞습니다. 확실히 피에스테크께 넘어오는 게 이게 빠른 것 같아서 좋네요. 정상 작동 잘 방제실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전쟁 같았던 현장 뒷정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조금 힘든 일이었는데 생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네, 고됐네요. 저희 오늘 이렇게 작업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또 저희만의 색깔이 있는 작업이 있으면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